홍화씨의 효능 중에 대표적으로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홍화씨의 효능과 저의 경험담을 간단히 소개합니다. 홍화씨는 국산 토종이어야 효과가 좋은데 홍화씨를 볶아서 분말로 만들어 생강차와 먹거나 음식에 넣어 양념처럼 먹기도 하고 노릇하게 볶은 홍화씨를 보리차처럼 차로 끓여서 먹기도 하며 골절, 골다공증, 통증 완화, 어혈 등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홍화씨에는 뼈 성장과 발육을 도와주는 칼슘, 혈액이 산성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며 조골세포가 감소되어 골다공증이 되는 것을 막아주는 마그네슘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홍화씨를 산전, 산후복통, 냉증, 생리불순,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사용하며 혈액의 상태를 좋게 하고 건조한 환부를 습윤하게 하며 통증을 가시게 하고 종기를 다스리고 경락의 울체를 풀어주며 전신의 리듬을 조절해줍니다. 홍화씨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혈액순환의 촉진을 일으켜 한 부위에 피가 맺히는 어혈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수족냉증이나 생리통 완화에 효과가 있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타박상으로 인한 통증, 목이나 어깨가 뻐근해지면서 오는 통증 등을 완화시켜줍니다. 혈관질환 및 지방분해에 도움이 되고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계 질환 예방 및 치료에 효능이 있고 칼슘과 마그네슘 성분들은 뼈를 강화시켜주고 튼튼하게 유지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뼈가 부러지면 손상 부위의 접착을 위해 골진이라는 진액이 분비되어야 하는데 홍화씨는 골진 분비를 촉진시켜주며 여성 호르몬과 유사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폐경기 이후 여성들에게서 종종 나타나는 골다공증을 예방 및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며 뼈의 노화로 인해 발생되는 퇴행성 관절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치조골 결손부 회복 시 골의 형성과 재생 및 치유 과정에 우수한 효과가 있으며 그 외에 논문의 동물 실험으로 많은 효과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경험한 홍화씨 복용에 대한 신통한 경험담입니다. 십여 년 전에 교통사고로 중족골이 부러져서 오 주 정도 깁스를 하고 있었는데 깁스를 풀고 나니 엑스레이 사진에 뼈가 시커멓게 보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사진을 보여주시며 뼈에 진이 다 빠져 있으니 발을 꾹꾹 눌러 디디고 다니며 운동을 하라고 하셔서 열심히 걸었습니다. 이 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는데 뼈 사진이 시커멓게 나온다고 운동 열심히 안 하고 발을 꽉꽉 디디고 다니지 않아서 뼈에 진액이 안 돌아온 것이라고 하십니다.
나는 열심히 힘껏 디디며 걸어 다녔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예전에 구십 년대 초에 읽었던 신약책에 홍화씨의 효능이 생각이 났습니다. 뼈에 좋은 토종 홍화씨라도 먹어보기로 하고 토종 홍화씨 분말을 인터넷으로 구입하여 생강차와 함께 하루 두 번 복용했습니다. 또다시 이 주 후에 병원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이렇게 뼈가 뽀얗게 살아나야 정상이라며 운동 열심히 해서 흰색 뼈로 살아난 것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홍화씨 복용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십 일 정도 복용으로 뼈가 정상으로 빠르게 회복된 것이었습니다. 혹여 홍화씨 복용을 안 하고 운동만 계속했다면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후유증이 남았을지도 모르는데 빠르게 회복되었으니 놀랍습니다. 이후 주위 분들이 교통사고가 나면 염증이 나아질 때쯤 홍화씨 분말을 사서 보내줍니다. 지금도 가끔 자연산 칼슘제로 홍화씨를 먹는데 흡수를 고려하여 비타민 케이 투, 마그네슘, 비타민 디, 비타민 씨와 함께 먹습니다. 홍화씨 복용 시 주의사항은 깁스를 감고 있는 상태에서는 홍화씨를 먹으면 상처 부위에 열이 발생하므로 깁스를 풀고 나서 열 배출이 가능할 때 먹어야 안전합니다. 깁스 초기에는 골절 부위에 열 발생으로 염증이 생길까봐 병원 냉장고에 얼음팩을 바꿔가며 냉찜질을 한동안 하기도 하므로 홍화씨는 깁스를 풀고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볶은 홍화씨 분말은 따뜻한 생강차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를 도와서 효과적입니다. 그 외에 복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홍화씨가 혈행을 좋아지게 하므로 임신 중 주의, 생리양 증가 부작용 주의, 임산부와 출혈 성향이 있는 분은 금지입니다. 혈소판 감소증 같은 혈액응고장애, 멍이 자주 생기고 지혈이 잘 안 되는 분, 수술을 앞두고 있으신 분들은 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